채권 유통시장을 조금 살펴볼게요. 우리나라의 경우 채권 유통시장은 일단 장, 장내 거래소 시장이 있고요. 거래소 시장이 있고 장외 시장이 있습니다. 장외 시장은 어, 특별히 정해진 장소 없이 주로 이제 메신저, 야후 메신저로 이제 거래가 되는 시장인데, 대부분의 채권은 이천 년도 초만 하더라도 어, 장외에서 거래가 됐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어, 증권회사가 중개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 우리나라의 지금 중개회사 인터딜러 브로커라고 그래서 어, 그 중개회사가 두 개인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거래가 되기도 하는데, 이 절대적으로는 그 메신저, 야후 메신저로 거래가 되는 시장이 에, 우리나라에서의 장외 시장입니다. 에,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시장을 국채 전문 유통시장, 환매 조건부 채권 시장은 이제 알피라는 거죠. 알피가 거래가 되는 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매 채권 시장을 합쳐서 일반 채권 시장이 있는데, 여기에는 개인 투자자들도 참여가 가능하지만, 이 국채 전문 유통시장과 알피 시장은 이건 기관들이 어, 참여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참여하기가 어렵고, 이 국채 전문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채권은 국채는 당연히 포함되고 외평채와 함께 통화안정증권과 예, 예금보험기금에서 발행하는 예보채, 통화안정증권은 한국은행에서 발행하죠. 어, 그, 뭐 조건이 좀 붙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국채 전문 유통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알피 시장이라고 그러면 환매조건부 채권이라고 하면은 이런 채권을 담보로 돈을 빌리고 빌려주는 시장입니다. 그럴 때 담보 채권으로 활용되는 채권이 어, 국고채, 외평채, 통화안정증권, 예보채와 함께 회사채도 신용등급이 triple A 이상이면은 담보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채 채권에는 뭐 다양한 채권들이 다 포함이 돼요. 어, 여기서는 어, 복수 가격이라는 건 뭐냐면 그 이게 주식 매매하듯이 거래가 되는데, 어, 주식 매매가 이제 장 시장하고 끝날 때 단일 가격으로 동시, 동시호가라고 그러죠. 어, 그것이 일반 채권에서는 허용이 되는데 반해서 어, 국채 전문 유통시장과 환매조건부 채권시장에서는 그 단일 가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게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니까 우리가 주식 거래하듯이 거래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어, 대신 국채나 환매조건부 채권은 그 장 시작하고 끝날 때 단일 가격으로 거래가 되는 게 여기선 허용이 안 되고 일반 채권 시장에서는 허용이 된다. 반면에 장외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어, 어, 그 채권은 상대 매매라고 그래서요. 이거는 중간에 이제 브로커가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둘 사이에 조건이 맞으면 거래가 되는 거예요. 반면에 이 주식 거래하듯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채권들은 그 이게 경쟁 매매로 거, 거래가 되다 보니까 매도자는 매도자가 여러 주문을 낸 것 중에 그 최저가, 매수자는 최고가 중에 이제 이게 매치가 되면 거래가 되는 거죠. 거래 시간이 이것이 제가 초창기에 만든 것이라 어, 이게 바뀌었습니다. 세 시 반까지입니다. 아홉 시부터. 그리고 어, 장외시장에서도 지금은 아홉 시부터 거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세 시 반까지. 그 다음에 어, 어, 요것도 이름이 바뀌었죠. 이게 십 년 전에 만든 거라요. 한국선물거래소입니다. 한국선물거래소의 거래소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어, 말씀드린 대로 한국자금중개, 한국채권중개라는 어, 중개회사가 있는데 그걸 통하거나 증권회사 영업부 운용부를 통해서 메신저로 거래가 제일 많이 됩니다. 기본 단위가, 어, 주로 여기서는 백억 원이고요. 여기는 국채는 매매 단위가 십억 원이고 환매 조건부는 오십억 원이고 여기는 뭐 다양한, 어, 단위로 거래가 되, 되고 있습니다. 천 원까지도 가능해요. 어, 국채는 일일 결제고 결제, 결제가 그 다음날 결제가 된다는 거죠. 어, 환매 조건부와 일반 채권은 당일 결제로, 어, 거래가 되고, 어, 이 채권은 예탁원에서 이제 관리를 하니까 예탁원이 개입이 되고, 그 자금은 한국은행 비오케이 와이어를 활용, 저기 이용하기 때문에 한국은행 그 시스템이 활용이 여기서 되고, 어, 상대 매매의 결제는 보통 매매 체결한 날, 날 다음 날부터 삼십 일 영업일, 삼십 영업일 이내에 결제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뭐 기타 내용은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어, 여기 이제 예제가 하나 있는데, 국채는 기본 단위가 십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요것이 호가로는, 호가로 액면가는 이제 만 원, 그 호가 일 원까지. 그래서 이제, 어, 공오이구 일이공구 요거는 에, 이천오 년, 어, 요게 하여튼 저 발행일, 요 만기일 뭐 이런 거 같은데, 액면가 십억 원에 대한 매도 주문이 요런 가격으로 들어왔다. 아, 라고 하면은 실제로 매도 가격은 이게 단위가 십억이기 때문에 십 점 공사이억 원에 팔겠다는 거죠. 팔겠다는 매도 주문을 냈다는 거고, 어, 어, 요것도 세 시 반이 되겠죠. 어, 이 호가가 이 경우는 지금 매매 호가, 매도, 매도 호가, 또 사겠다는 사람 매수 호가를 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조성 호가라고 그래서 이게 매매가 안 되는 채권들도 이 그 primary dealer 피디 국채 그 거래할 때는 그 조성 호가를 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가 매매 호가 이외에도 조성 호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거래소 시장의 예로 하나 소개를 한 거고, 요거는 이제 장외 시장에서 메신저에서 활용되는 그 이게 실제로 그 메신저 창에 뜬 그런 그, 그 장외, 자, 장외죠. 어, 특별히 정해진 장소 없이 메신저 같은, 어, 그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채권 매매가 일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어, 메신저의 그 창에 이런 식의 주문이 들어왔다 하는 거는 이 사람들은 다 딜러들, 선수들이기 때문에, 에, 뭐 이렇게 은어 비슷하게 자기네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그 주문을 내는데요. 그 의미는 이천십이 년에 여섯 번째로 발행된 채권 금리를 이 삼 퍼센트는 국고채 삼 년물 기본적으로 깔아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것만 삼은 안 쓰고 오십 플러스는 사겠다. 이 플러스는 사겠다는 의미입니다. 마이너스는 팔겠다는 의미고, 아, 그 기본 단위가 이제 백억 원이기 때문에 개수를 안 쓰면은 백억 원짜리 한 개를 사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백억 원어치를 사겠다 그러면 두 개라고 그 메신저 창에 뜨겠죠. 그 다음에 확정은 이런 식으로 앞에 글자만 쓰고, 어, 마치 우리 채팅할 때 쓰는 그런 식의, 에, 표현을 메신저를 통해서 채권 매매를 하면서 하는 거죠. 아, 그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거래소, 거래소는 주식 거래하듯이 채권 거래도 거래소에서 일어나는 거래는 경쟁 매매 방식으로 한다는 거고, 어, 장외에서는 상대 매매를 한다고 그랬죠. 이 브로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그 사람들끼리 서로 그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어, 매매가 일어나는 그런 상대 매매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금 이천십팔 년 구월 기준인데요. 어, 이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전부 이천 년 초에는 장외에서 거래가 됐어요. 그런데 이게 노란 게 지금 장내 거래거든요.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비중이 아직 전체적으로 이천십팔 년 구월 기준으로 보면은, 어, 장외 거래가 더 많죠. 이게 다 장외 거래예요. 왜? 장외 거래인데. 그래도 노란 게 이게 장내 거래가 꽤 사이즈가 커졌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통시장에서 여러 종류의 채권들이 거래가 되는데, 제일 그 비중이 높은 요 짙은 파란색이 이게 국고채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천 년부터 국고채 시장을 키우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성공을 한 거죠. 지금은 유통시장의 대부분이, 에, 대부분은 아니지만 뭐 한 칠십 퍼센트가 국고채가 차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안 그랬어요. 과거에 이천 년 초반만 하더라도 통안차 비-, 비중이 한국은행에서 발행, 발행하는 채권이거든요. 굉장히 컸고 회사채도 상대적으로 컸는데 뭐 그 비율로 따지면 회사채 비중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회사채.
아, 그리고 이 유통시장의 가격이라고 어, 볼 수 있는 그 채권 수익률은 어, 금투협에서 이게 상시적으로 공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 금투협 그 웹사이트에 공시가 되고, 어, 매일 증권회사 열 개사로부터 최종 호가를 접수해서 어, 오전 열한 시 반, 오후 네 시에 산출해서 고시하게 돼 있어요. 근데 대상 채권은 어, 국고채, 통안증권, 회사채 등 팔 종 십칠 개 채권으로 돼 있고, 시가평가 수익률이라고 그래서 보유 채권의 가치를 적절한 가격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수익률도 금투협에서 고시를 합니다. 자, 오늘 유통시장에 대해서 좀 알아.